자, 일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름다운님 거 촉이 굉장히 좋으신 분이죠. 자, 레벨은 칠십오 레벨이시고 전투력은 삼만 육천팔백, 일단 랭크시고요. 자, 무기는 육짜리 울베, 십짜리 평원의 투구, 육짜리 브로크 갑옷과 육 황금불꽃 장감, 그리고 육짜리 브로크 신발, 이짜리 펜리르 망토, 악세는 오짜리, 삼짜리, 삼짜리, 오짜리, 삼짜리, 캐시 악세는 와, 팔 강짜리 부적이 있네. 최대 에이치피는 max, 피브이피 오뎀, 스킬 시간 속도, 그리고 오짜리, 육짜리, 오짜리, 육짜리 요렇게 있으시고, 공격력은 이백십육, 명중 같은 경우는 이백육십칠이 나오시고요. 자, 각인 같은 경우 <clears throat> 각인 같은 경우는 에이치피, 방어력, 명중, 모뎀. 어, 이제 사 단계부터 가시려고 지금 도장을 모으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이제 수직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 자, 현재 아바타 같은 경우는, 아, 아바타는 지금 전설이 없구나. 요 탈 것이 지금 두 마리. 와, 하나씩 딱 있네. 음, 요거는 지금 다 패키지로 까가지고 지금 나왔다고 합니다. 요 전설 두 마리는. 와, 어떻게 하나씩 스칼라니르 좋은 거 떴네. 둘 다 공격력으로. 와, 진짜 요 캐릭은 아바타만 딱 있으면 될 텐데 지금 리세는 진행하고 있는 거죠. 전설 아바타 일 트 도전. 어, 일 트 도전. 요 캐릭은 이제 리세마를 계속 하셔가지고 전설만 뽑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디 보자. 일단 오늘의 컨텐츠 고대 애시레의 문장. 와, 지금 칠 강짜리 부족도 있네. 팔 강짜리. 자, 일단 문장 한번 해볼게요. 고대 애시레의 문장 사가지고 고대 애시레의 문장 요걸로. 그리고 사 강짜리가 지금 세 개가 있고요. 요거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한 방에 일단은 사 강까지 바로 가는 게 낫겠지? 그리고 나서 도전을 하는 게 낫겠죠? 자, 일단 요거 한번 사 강까지 바로 가볼게요. 제발 세 개만 뜨자. 욕심 안 부릴게. 세 개. 뭐 많이 뜨면 네 개 정도? 제발 세 개? 어, 나쁘지 않아. 자, 사 강짜리 세 개 나쁘지 않습니다. 자, 요번에도 세 개. 자, 요번에도 세 개만.
좋아. 나쁘지 않아. 세 개. 와, 딱 세 개 뜨네. 자, 두 개만. 자, 두 개만. 좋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한 개. 괜찮아, 괜찮아. 자, 요렇게 해서 사 강짜리가 총 다섯 개, 여덟, 일곱 개, 일곱 개에다가 이거 좀 더 깎게요. 자, 똑같이 애실의 문장으로. 자, 요거는, 아, 잠깐만. 이거 낱개로 그냥 하나씩 가는 게 좋겠죠? 멀티보다는. 열 개거든, 총. 아, 어차피 오 강짜리가 있으니까 그냥 바로 육 강 가라고. 아, 뜰까? 아, 하나만 떴으면 좋겠다, 진짜. 자, 그럼 가볼게요. 자, 눌렀습니다. 과연. 아이고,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세 개 뜬다고? 구워 먹든 삶아 먹든. 제발. 일단은 오 강짜리 좀 잘 떠야 돼. 쓰리, 투, 원. 한 개만. 최소 두 개. 제발. 아씨. 오, 두 개. 오호라. 일단은 두 개 성공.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름다운님. 자, 목표했던 육 강은 달성을 했어요. 자, 이제 선택의 시간이 왔습니다. 좌딱, 우딱. 좌딱일까요? 우딱일까요? 자, 남자는 좌? 남자는 좌인가요? 근데 우리, 우리 아름다운님 이거 프사를 보면은 남, 남성분이 아니신 것 같은데, 이거 본인 사진 맞나요? 우리 아름다운님 같은 경우는 여성분이시니까 우딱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칠 강 뜨자. 제발. 프사 아름답다고? 아, 자, 눌렸습니다. 쓰리, 투, 원. 칠 강! 아하, 까비. 아하, 역시 칠 강의 벽은 높았습니다. 이 부적 같은 경우는 칠 강 할 확률이 그나마 높아서 잘 뜨긴 하는데 이 문장은 낮아가지고 그래도 어쨌든 음, 육 강 일단 만들어 놨고요. 자, 그러면은 이거, 이거 한번 도전해 볼까? 칠 강짜리 부적. 어차피 지금 팔 강짜리가 있으니까 옵션이 공속에다가 엠피 명중, 공속 엠피 명중. 아, 옵션은 좋다.
피브이피 육 퍼센트. 어차피 지금 반왕이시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긴 한데, 아, 제발 요거 간 다음에 그리고 요거 오딘 강화석 한번 질러볼게요. 이거 뜨면은 명중이 엠피 삼, 공속 사. 아, 제발. 자, 질러달라고 하시니까 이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뜨자. 요거 뜨면 대박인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팔 강! 제발! 오! 와, 축하드려요, 본주님. 와, 이게 떴어. 와, 이게 뜰라고 문장이 안 떴나 보다. 와, 대박. 축하, 축하. 오, 지렸다, 진짜. <laughs> 오, 지렸다, 지렸다. 자, 팔짜리 부적 성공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옵션이 뭐냐? 옵션이 명중이 엠피 삼 공속 사 퍼센트. 아, 좋다. 씨. 아, 좋아, 좋아. 그럼 이러면은 <clears throat> 피브이피 할 때는 요거 끼시고, 어, 피브이피 할 때는 요거 끼시고, 사냥할 때는 요거 끼시면 될 것 같아. 음. 피브이피 할 때는 요거 끼시고, 사냥할 때는 요거 끼시고. 음, 깔끔하네요. 음. 자, 요렇게 해가지고 팔짜리 부적이 두 개. 자, 그러면은 이거 장갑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제발 이것까지 성공하자. 깔끔하게. 아, 제발. 이십육 퍼센트. 쓰리, 투, 원. 제발. 칠 강! 제발! 아헤이, 까비. 아하, 여기에 실패했네. 오늘의 운은 여기에 다 갔나 보다. 요거 일단 탈 것을 좀 해볼게요. 아니, 이거 아바타 일단 합성을 좀 해볼게요. 만약에 희귀가 두 마리가 나온다면은 영웅 도전까지 가능하긴 합니다. 음. 자, 요것만 딱 해보자. 요것만. 요것만. 자, 요렇게 되면은 한번 여기서 실패를 하면은 두 번까지 도전이 가능합니다. 깔끔하게 영웅까지 가자, 가자. 자, 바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빨간 바탕이 뜨기를. 쓰리, 투, 원. 아하, 까비. 자, 마지막. 자, 눌러볼게요.
삼, 이, 일. 나와라. 제발. 영웅! 오! 자, 축하드립니다. 아름다운님. 요렇게 해가지고 영웅 한 마리까지. 자, 오늘 다 가져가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영웅 한 마리까지 깔끔하게, 음, 깔끔하게 가져가셨습니다. 자, 이거 있는 건가요? 보유 중. 어, 요렇게 하면은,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하면은 한 마리만 더 하면은 전설 도전 가능하거든요. 이거 확정하실 거예요? 아니면 돌려가지고 장판을 노려보실 거야? 어떻게 리스 한 마리 줄여? 자, 그럼 이거 확정을 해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세 마리가 됐죠. 자, 이렇게 세 마리. 이제 마저 한 마리 완성을 하시고 저한테 또 전설을 맡겨주신다고 하니까 어, 그때, 그때 전설이 꼭 나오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